이제 오늘 각 분야에 계신 분들이 어, 오셨는데 한번 전체를 모아가지고 어, 저희들이 일부러 어, 저희들이 이 세미나 준비를 하면서 어, 각 참석하신 분들에게 의견을 서로 교환하거나 이러지 않았습니다. 어, 각자 가지고 계신 생각을 최대한 모아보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서요. 저도 그러한 차원에서 제가 평소에 저 스스로가 생각했던 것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제목을 보시면 국가 전략으로서 기후변화 대응 정책의 중요성입니다. 어, 다른 어, 차기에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되실지는 아직은 뭐 저희들이 어, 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 꼭 저, 어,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게 뭐냐면 국가 전략이다. 그러니까 기후변화가 중요한 문제 하나가 아니라 국가 전략으로서 가장 중요한 문제이다. 이런 차원에서 좀 정책을 좀 마련하시고 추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 이유는 오늘 저희들 토론하다 보면 당연히 느끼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국가 전략으로서 기후변화 대응이 중요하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정부 때문에 이거 기후변화는 이제는 뭐, 어, 뒷전으로 밀렸다 하지만 저도 오늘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아닌 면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따라 우리는 새로운 우리의 글로벌 리더십을 어, 확보를 하고 또 국내에서는 일자리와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고 또 미래 세대에게는 희망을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국가 전략, 그런 건 누가 할 수 있냐? 대통령만 할 수 있거든요. 그러한 측면에서 한번 기후변화를 보면 좋겠습니다. 뭐 저에 대한 소개는 뭐 간단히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기후변화는 환경 문제를 넘어서는 포괄적이고 다차원적인 글로벌 이슈이다. 이런 것들 가지고 국내적인 차원, 그 다음에 국제적인 차원, 그 다음에 거버넌스 제도 차원, 이렇게 세 가지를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먼저 국내적인 차원인데 제가 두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말씀드린 국가 전략으로서 기후변화를 메인스트림하고 우리가 포괄적이면서 다차원적이면서 globally 어, 우리가 리더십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에너지 신산업 창출을 통해서 새로운 차원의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는데 포커스를 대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기후변화 문제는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그것을 알, 알 필요가 있는 게 뭐 여러 가지 그 과학적인 연구들이 있겠습니다만은 한 컨설팅 펌에 의하면은 우리가 필요한 이런 어, 저탄소 또는 탄소 중립 기술을 전 세계에 뿌리게 되면 전 세계 지디피의 이에서 팔 퍼센트 규모의 새로운 시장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없는 새로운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많은 표준도 만들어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알 필요가 있어서 국내 차원을 넘어서서 어, 에너지 신산업을 국제사회에서도 우리가 추진해 볼 수 있고 그 기반은 당연히 국내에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렇다면 국내에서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 아마도 왜 지금의 현재 여당이든 야당이든 재생에너지와 청정에너지 기술, 거기에는 원자력, 씨씨유에스 등이 포함이 될 텐데 이러한 에너지 기술에 관해서 우리들이 국가 상황에 맞는 최적의 어떤 믹스가 뭔 것인가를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그 산업 측면에서 보면은 여러분들 많이 어, 보시고 계시지만 전기 자동차를 필두로 해가지고 사실 저탄소 선박, 항공, 여기가 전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이고, 가만히 보면 이 세 가지가 전부 어, 교통 부분에 관련된 것입니다. 교통 부분이 자동차는 대개는 국내 차원의 교통이, 저희도 수출 많이 하면 역시 어, 국제사회의 어떤 시장을 볼 수 있는 거고, 선박 얘기는 여러분들 많이 들으신데 저는 제발 그 과정에서 선박은 저탄소 또는 무탄소 선박을 논의하는 새로운 신시장을 만들어가면 좋겠고, 항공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항공기들은 에너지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 아실 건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어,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마도 에이아이와 기후변화를 떼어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는 근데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하나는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산업 활동을 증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것은 다른 한편으로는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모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잘 결합을 시켜서 에너지 소모가 많아도 어, 저희도 온실가스 배출이 줄, 어, 늘지 않으면서 에이아이를 잘 증진하고, 또한 에이아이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온실가스를 감축하는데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저희들이 살펴드릴 전력산업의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새로운 기술과 시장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아마도 이게 가장 중요한 국내적인 차원의 차기 정부에서 어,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아닌가 싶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많이 느끼지만은 기후변화가 좀 심각하다고 많이 일반 국민들이 느끼는 건 안전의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후재난, 여러분들 산불도 경험하셨지만 산불은 알고 보면은 기후변화 문제이고요. 그다음에 보건 문제가 생각보다는 심각합니다. 저희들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지만 결국은 그런 것도 어떤 측면에서 기후변화 때문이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있었던 거 기억하실 테고요. 환경오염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항상 어, 걱정을 하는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들이 두 축을 가지고 안전하지만 또는 굉장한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더 국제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트럼프 정부가 들어옴으로써 세계 기후변화 문제가 이게 동력을 잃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거는 다시 생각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트럼프 행정부의 공백이 있어가지고 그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는 거기도 제가 세 번째 써놨습니다만, 최근에 어, 선거를 보면은 다른 나라 선거 보면 호주나 캐나다의 경우에는 어, 연초만 하더라도 어, 이게 지금 저기 그, 어, 다른 정당들이 사실은 정권을 잡을 줄 알았는데 어, 보니까 트럼프 정부가 너무나도 세게 관세뿐만 아니라 기후변화 등등을 하다 보니까 신기후변화를 어, 주창하는 정부들이 지금 전 세계에 계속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전통적으로 기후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 잘 아시지만 호주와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트럼프 정부 때문에 알고 보니까 기후변화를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정부들이 새롭게 들어왔고, 싱가포르는 여러분들 기후변화 좀 아시면 아시겠지만 세계 금융시, 기후금융시장이 되겠다고 새로운 정책들을 굉장히 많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선진국 차원에서 우리가 어떤 얼라이언스를 구축을 하면은 새로운 트럼프가 비워둔, 미국 정부가 빠져서 비워둔 것들을 우리가 메꿔가면서 새로운 선진국 반열에서 우리가 어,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편 개도국도 보시더라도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중국에게는 트럼프 정부가 빠지는 바람에 절호의 찬스가 왔습니다. 제가 말씀 전 세계 신시장을 어떻게 보면 중국이 파리협정 체제를 통해서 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가 와서 중국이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인도 가보시면은 태양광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잘 아실 거고요. 아세안 국가들, 태평양 도서 국가들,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여기 국가들은 전부 엔디씨를 달성하는데 에스디지 차원하고 연계를 시키고, 그다음에 다른 외부의 지원이 있는 경우에는 더 많이 하겠다고 그러고, 어, 제가 어제는 뭐 에티오피아 정부와 거의 국제기구랑 같이 워크숍도 해봤는데 너무나도 기회가 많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대개도국 전략이라는 게 단순히 오디에이 차원으로서 소극적인 게 아니라 우리의 미래의 기후변화 신시장은 사실 개도국 쪽에 더 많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 미국 정부가 빠진 부분을 우리가 메꿔주면서 새롭게 우리의 더 많은 찬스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는 기후변화와 오디에이가 우리나라는 서로 약간 two track으로 돼 있는데요. 제가 요즘에 보면 그걸 아예 하나를 합쳐가지고 독립화시키는 작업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를 강하게 느끼고 있고, 그다음에 국제기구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어, 국제기구 가지고 있는 서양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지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에너지 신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앞에서 만들었던 건데 어떻게 국제기구를 통해서 우리가 지원도 해주면서 같이 협력을 해서 개도국에 진출할 수 있는가, 이런 측면에서 우리 기준의 국제 표준화 차원에서 어, 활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달리 그 산업구조의 특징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에서 온실가스 감축 노력을 포기하면 안 되죠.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건 틀림이 없지만 거기서 나오는 사회적인 한계 비용이 사실은 다른 해외에서 감축을 해서 그 결과를 나눠 갖는 걸 했을 때는 훨씬 높게 나오겠죠. 그리고 국가 경쟁력 차원에서는, 그리고 파리 협정에 의하면 육 조에서 국가가 주권 국가들이 합의를 해서 국가 간의 협력을 해서 엔디씨를 달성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국외 감축에 관련돼서 지금 현재 있는 좀 중구난방식이고 너무나도 작은 규모로 하게 돼 있고 필요한 정책들이 안 만들어져 있는 현상을 극복을 한 다음에 완전히 새로운 체제로서 국가 전략의 하나로서 이게 기후변화 대외 정책은 전부 파리협정 제육 조와 연계를 시키게 되면 외국에 가서 도움도 주면서 우리나라의 국내 온실가스 감축 결, 감축을 어, 목표를 달성하는 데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적극적이고 고차원적인 스케일의 그런 것들을 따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리 협정에 있어서 파리 협정은 이행이고 신산업을 만들려면 기술이 있고 재원이 있어야 되는데 국제사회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재원을, 아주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죠. 물론 재원도 있지만 국제사회에서 재원이 제일 풍부한 곳은 중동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중동과 대한민국이 굉장한 얼라이언스를 한번, 기후 얼라이언스를 한번 맺어보면 어떨까? 기후 동맹을 맺어가지고 다른 차원의 중동과의 우리가 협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측면에서 트럼프 정부의 빈 곳을 메우는 글로벌 기후 에너지 질서를 선도하는 그러한 정책들을 만들고, 이거는 어느 한 부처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 대통령이 관심을 가져야만 할 수 있는 그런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그렇게 되려면 당연히 효율적인 거버넌스와 제도 구축이 필요할 건데, 제가 좀 이 부분을 적으면서 혹시라도 오해를 자아내지 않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얘기는 제가 적지 않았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참고하셔야 될 상황들만 좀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 최근에 몇 년 동안에 정부 조직 내 강력한 기후변화 컨트롤 타워가 부족했습니다. 특히 이번 정부의 여러 가지 노력을 당연히 하셨겠지만 가장 아쉬운 부분이 이겁니다. 어, 거기 탄녹위가 있었는데 무슨 말씀하시나요? 그런데 탄녹위는 대통령 직속이긴 하지만 제가 말씀, 대통령 스스로가 기후변화는 내 아젠다다. 내가 어디 가나 정부 간에 또는 내각과 회의를 할 때 기후변화를 맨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될 거고, 그렇다면 대통령실에 강력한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될 겁니다. 대통령실에 기후변화 담당자가 있는 것과 제가 얘기하는 강력한 컨트롤 타워를 가져야 한다는 건 굉장히 다른 차원의 얘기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강력한 컨트롤 타워를 구축할 필요가 있겠고, 이런 강력한 컨트롤 타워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국내 차원을 중심으로 하겠죠. 처음에 시작은. 그렇지만 국제적인 마인드를 가지 않고 하는 그런 컨트롤 타워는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요즘에 나오는 뭐 기후변화와 에너지와 환경을 어떻게 할까, 대부분 국내 차원에서 논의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전제에서 두 개가 같이 더 추가가 돼요. 하나는 뭐냐? 돈이 있어요. 투자가 있으니까 돈이 있어야 되는 거. 또 하나는 우리는 글로벌 통상국가로서 글로벌 질서를 선도를 할 거기 때문에 외교와 금융을 같이 놓은 그러한 어떤 복합적인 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현재 탄녹법으로 대표가 되고 있는 기후변화 여러 가지 법령들을 근본적으로 개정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기후 외교와 말씀드렸지만 외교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렸고, 이에스지는 어떻게 보면 기후 금융의 얘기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에스지와 금융, 기후 금융 활성화의 바탕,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국내에 어떤 좋은 조직 체계가 있다면 그거를 서포트하는 외교와 금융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아주 실행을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할 것이고, 그다음에 국내 기후재난과 보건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또 다른 조직의 역량을 어떻게 강화할 것이, 이것도 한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특별히 토론하신 분 중에는 어 저기 보건과 관련해서 이정석 박사님도 백신 연구에서 초청한 이유는 그런 측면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독립성과 전문성이 확보된 과학적인 분석이 보장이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가 온실가스 감축 데이터라든지 또는 전기가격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많은 요소들이 있고 거기서 논의가 전문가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시지만 얼마나 전문적으로 이루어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조직적인 측면이나 거버넌스 측면 또 이런 것들도 감안을 하고, 단 이런 것들이 너무 이상적으로 추지, 어, 추구하게 되면은 우리의 국가 경쟁력을 상실하는 이유, 어, 어떤 계기가 되면 곤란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다 고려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것들이 필요하지만 어쨌든 독립성과 전문성이 확보된 과학적인 분석이 필요한 것은 꼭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리 협정을 얘기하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교토의정서와 유엔에프씨씨 예전 천구백구십이 년 패러다임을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저희들 트레이닝 프로그램, 전문가를 양성하는 프로그램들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필요한 분야에서, 그리고 꼭 대학교가 하는 부분도 있을 테고 어떤 거는 정부 조직이라 또 여러 가지 다른 측면에서 저희들이 고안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런 파리 협정 이행 전문가를 국제적인 마인드를 가진 국내 전문가가 많으면 좋겠죠. 그죠? 그런 전문가들을 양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제가 국내적인 차원, 그다음에 국제적인 외교적인 차원, 그다음에 거버넌스 제도 차원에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